코를?
응. 깨끗해졌다.
그래서 그게 너무 귀여웠어. 저런 거를 막 형이 손으로 썼다고 생각하니까. 근데 말이 예쁘게 못하는 형이 걸렸어. 앞니 튀어나온 거 봐.
<laughs> 뭐야, 왜 해줘?
진짜 좋아 보인다. 좁쌀도 다 들어갔어. 너 되게 나 좋아했구나. 너무 귀엽다. 귀여워.
내가 챙겨간 게 아니라 제작진분들한테 계속 매번 달라 그랬어.
저러고 봐봐 이때.
<laughs> 저 뽀뽀 안 했어요. 뽀뽀 안 했고 저 얘기하는 저 눈싸움 했어요. <laughs> 눈싸움 했어요.
그거 아침에 이렇게 눌러.
짜지 말라 그랬잖아. 너 그러면 모공 진짜 나만 해줘.
그럼 안 되는데. 몸이.
오, 체리콕이네 그럼. 샀어? 응. 와!
하나
너 마음에 든다 오늘.
또 구매해볼까 생각 중이에요.
이거 예쁘게 나오네 진짜? 맞지?
내가?
거기까지 안 나와요. 저 거기까지 안 나와요.
이거 하러 가요.
그리고 피부가 좋아지는데 관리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사랑이 아닐까요?
짜라라란 짠. 졸려.
얼른 씻어. 망치.
망치.
준성이 빨리 씻으세요.
아! 아! 추워? 차가워. 귀여워 진짜. 진짜 예쁘네 여기. 거기 서 있어봐.
왜 귀여워.
우와! 오, 개빠른데? 와! 우와! 우와! 야, 좋다! 아! 우와!
그래. 야, 술 잔뜩 취했네. 너 술 너무 많이 취했는데.
아닌데? 사실 좀 눕고 싶어.
눕고 싶다고? 그 술에 대해서 그렇다고. 여기 숙취해소제 이런 거 있는데.
야, 존나 맛있다, 소스.
진짜?
응. 셋. 하나, 둘, 셋. 셋. 하나, 둘, 셋. 셋.
봐봐, 나 저금 그래도 진짜 많이 했어.
잘했다.
아! 뺨 때릴 뻔했네. 이거 25일 날 들어가고 이것도 다음 달에 들어가. 아!
여기서 뒤에 한번 볼까요?
왜?
오, 잘 어울린다. 금잔디 집에 가자. <laughs> 금잔디 집에 가자.
귀여워. 왜 이렇게 나와 있어요?
배불러서요.
몇 개월이에요?
토할 것 같아요. 아, 그런 거 같아. 어때? 어때?
좋아.
네.
뽀뽀하자.
맥주 한번 마셔볼래요? 제가 예쁘게 한번 담아드릴게요. 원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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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샷을 못하면 장가를 못 가요. 호호호호호호. 기가 막혀?
아, 일단 엄청 시원하고.
기가 막혀?
이 여행을 하면서 이 마시는 맥주란.
무섭다. 네, 무섭다.
자라.
귀여워.
뭐 하라고? 아, 싫어. 아, 싫어. 발 아파.